안녕하세요 여러분, 반진입니다. 이번 영상 컨텐츠는 운동 브이로그로 헬스 후 바디다움 활력 부스터를 섭취해 볼게요. 약사와 약대생과 생물학사가 공동으로 개발하고 섭취하면서 만들었고 대표가 직접 운동하면서 부스터의 필요성을 느껴서 만든 제품이에요. 아르기닌은 권장량 내에서 최고 함량이 들어있고 아르기닌 단독으로 섭취하면 흡수율이 매우 떨어지는데 활력 부스터 제품은 흡수율을 위해 오르니틴, 시트룰린을 추가해 이를 통해 흡수율을 높였어요. 그리고 한 포당 단백질이 무려 십삼 그램이 포함되어 있고 타우린은 무려 천 밀리그램을 함유하고 있고 마카, 아연, 오자추출물, 다양한 비타민까지 자주 찾는 성분들이 가득 들어있어요. 좋은 성분이 가득한 바디다움 활력 부스터를 이렇게 운동하면서 섭취하고 있고 액상형이어서 쉽게 먹을 수 있지만 탄산수와 함께 에이드로 섭취 가능해요. 여러분들도 몸에 좋은 아르기닌 바디다움 활력 부스터로 맛있게 섭취해보세요. 이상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만 안녕.